배는 그대로인데 내장 지방만 늘어난다고요? 진짜 문제는 먹는 것입니다. 건강도 챙기고 내장 지방을 녹이는 음식 세 가지 소개할게요. 구독과 좋아요는 건강을 책임집니다. 첫 번째, 아보카도. 아보카도에 함유된 올레산 내장 지방의 축적을 억제하고 지방 대사를 촉진시킵니다. 식이섬유와 칼륨이 풍부해 포만감을 높이고 체내 염분을 배출해 복부 팽만도 줄여줍니다. 두 번째, 녹차. 녹차의 핵심 성분 카테킨은 지방세포의 분해 효소를 활성화해 내장지방을 태우는 작용을 합니다. 특히 식사 후 마시면 혈당 상승을 완화시켜 지방 전환을 억제합니다. 세 번째, 브로콜리. 브로콜리의 설포라판은 간의 해독 효소를 활성화해 지방 대사 효율을 높이고 염증을 완화합니다. 또한 비타민씨가 풍부해 지방 산화 과정에 필요한 에너지를 돕습니다. 오늘 식탁이 당신의 복부 지방을 바꿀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한 입이 달라져야 합니다.